박서진의 드림콘서트트롯 무대, MBN 뉴스파이터 십오 분 극찬, 시사평론가 문화전문가 아나운서 난리난리, 백성문 변호사 논란 발언 박서진은 가수밖에 안 어울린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가수 박서진이 드림콘서트 트롯에서 멋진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박서진과 그의 무대는 MBN 뉴스파이터 특집 보도에서 문화평론가, 변호사, 아나운서들이 함께한 패널 토론에서 언급됐습니다. 이 보도는 대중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참가자들은 십오 분 넘게 이어진 보고회에서 가수 박서진의 뛰어난 연주에 찬사를 이어갔습니다. 박서진은 노력과 재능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미스터 트로트에 출연한 후 그의 노래 경력은 끊임없이 성장했고 그의 앨범과 공연은 항상 수천 명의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특집에서 문학평론가들은 박서진의 트로트 음악과 그것이 한국 연예계에 끼친 영향에 대해 뜨겁게 논했습니다. 그의 재능과 노력이 음악 장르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고 여러 세대의 팬들의 관심을 끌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박서진이 연기계에 진출할 의향이 있는지 논란이 됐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가 앞으로 영화에 도전하고 도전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박서진이 음악적 성공처럼 다재다능함으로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성과를 거둘 것으로 믿습니다. 하지만 백성문 변호사의 생각은 다릅니다. 박서진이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연기 제의를 거절하고 음악 활동에 전념할 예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백성문 변호사는 박서진이 음악에 집중함으로써 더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박서진의 향후 행보에 대한 논란은 계속될 수 있지만 그가 대중의 많은 지지를 받고 있다는 사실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저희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팔로우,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박서진의 최신 소식을 팔로우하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